성공의소망 신앙의 표정 네, 네. 분과 신부 황선양의 교회의 친척과 니빈 여러분들 오신 가운데 일생동안 어떠한 보람으 함께하는 보람이었을 함께 맺세 하였습니다. 이에 저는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들에 네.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처음 만난 그 날부터 오늘만을 기다려 왔습니다. 당신과 함께한 모든 순간이 제겐 너무나도 행복한 시간이었기에 나의 옆자리를 지켜주겠다며 웃어주던 당신을 영원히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이 자리에서 약속합니다. 살아가며 당신이 하고 싶어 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지지할 것이며 세상의 풍파로부터 당신을 지켜주겠습니다. 비와 바람을 막아주는 당신만의 나무가 되어주겠습니다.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당신의 곁에서 평생을 함께하겠습니다. 당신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나를 바라보는 눈빛의 변함이 없음에 아마도 우리는 평생의 인연이었나 봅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순간은 빠짐없이 행복했고 당신은 웅크려 있던 나에게 용기를 선물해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꿈 같은 지금 이 순간도 당신이 손을 밀어주지 않았더라면 결심할 시도조차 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대를 만났음에 그대가 곁에 있음에 언제나 감사하며 나 역시도 당신의 사랑에 보답하며 평생의 안식처가 되어주겠습니다. 새로운 시작에선 이 순간 함께한 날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들이 더 많기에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서로의 인생에 더 없는 좋은 동반자로 영원히 함께, 함께 할 것을 양과 부모님과 여기, 여기 모인 소중한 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 합니다.